마찰력이나 열 손실과 같은 비보존력이 작용하지 않는 공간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됩니다. 여기에서는 블록이 중력에 의해 떨어지면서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는 감소하지만 운동에너지가 증가하면서 역학적 에너지의 크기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또한 충돌 과정에서 에너지 손실이 없다고 가정하면 이 역학적 에너지는 눌리면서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 변화와 탄성력에 의한 위치에너지 변화에 관여하게 됩니다. 최대로 압축되었을 때 역학적 에너지 역시 처음 역학적 에너지와 같으므로 이를 이용하여 최대 압축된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